써놨어요.
<laughs> 맞아요. 구품사는 그런 거야. 좋은 거예요. 팔품사 따위하고는 비교가 안 돼. 그렇잖아, 그지?
영어가 근데 더 쉬운데요? 재밌잖아요.
난 알아들을 수만 있으면 좋아. 저는 국어가 좋아요, 쌤.
선생님.
야, 그래도 너는 너는 저기 가서 아메리칸 애 같은 거야. 나는 여기 코리아에 있으니까.
아, 저도 코리아에서 해봤어요.
<laughs> 자, 구품사죠? 자, 구품사는 기본적으로.
네.
콤마가 나오지 않고 그런 다음에 중접이 나와주고 주어 동사 이렇게 나와서 이렇게 콤마가 없을 때는 해석하는 패턴이 어떻게 된다? 일 번. 그런 다음에 묶어서 저기 이 번. 삼 번은 동사를 때려 들어가는 거야. 만약에 부사절이 위치했는데 콤마가 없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거냐? 그것은 문장 전체를 때려가는 게 아니고 동사를 수식하러 가는 거야.
방정식이라고 했어요. 문제 잘 봐. x, y에 관한 뭐예요? 음. 방정식을 딱 주고 식을 뭘로 줬냐면 x, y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와이 플러스 사는 영. 자, 보세요. 그래가지고 세 번째 뭐예요? 정수 x하고 y를 찾으라. 자, 문제 분석을 이렇게 세 개로 나눠봤어. x, y의
진골. 엄마 아빠 둘 다 왕족이야. 성골. 성골의 마지막이 누군데? 진덕여왕이야. 아시겠어요? 성골의 마지막이 누구라고요? 진덕여왕. 누구를 쫓아다녔던? 원효를 쫓아다녔던. 오케이? 오케이. 진짜예요. 네, 죽을 때조차도 이 여자의 마지막 소원이 뭐였는지.
약간 자아 성찰을 하니까 내가 짱이다 이야기를 하잖아요.
어, 어,
자기 그를 말하면 나의 자타를 표현하는 어떨 때는 겸손하게 낮출 수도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요.
어,
자기 안 겸손하면은 내가 짱이라는 걸 유지할 수 있게끔 조용해야 된다 생각합니다.
어. 아, 그렇지. 그래. 계속 짱짱이라고 했잖아. 그치? 우리 혜린이 엠비티아이가 뭔지 알아? 몰라? 제가 전체
그 이따가 내가 내 생기부도 보여줄 건데 그 뭐지? 일단 교과랑 종합 전형의 차이점을 이야기해주면 교과 전형은 일단 너네가 공부를 열심히 했잖아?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은 그 내신 성적만 가지고 들어가는 게 교과 전형이야. 그래서 만약에 아 나는 다른 친구들보다 발표도 못했고 학교 활동도 못했는데 난 진짜 학교에서 공부를 열심히 했어. 그래서 내신이 높아. 이러면 너희, 너희는 종합 전형보다 교과 전형이 유리.
아, 진심으로.
윗글에 들어갈 표현, 이것도 암기 안 한 거지. 어? 어? 그지? 이거 암기한 거야, 안 한 거야? 이거 암기 안 한 거야. 그러니까 이거, 이거, 이 토크에 해당되는 부분을 암기하지 않으면 이런 문제가 나와요. 어? 이거 외워야 된다. 오케이? 그건 선생님 잘못이기도 해. 왜냐하면 암기한 걸 확인했었어야 되거든. 응? 철저하게. 오케이? 어, 무슨, 어, 알겠어, 알겠어, 알겠어. 응? 알겠어.
그래서 천이 십의 세제곱이잖아. 그러니까 식이 지금 이렇게 나와 있는데 지금 이십, 그래서 얘네 둘이 식을 이렇게 는 이거잖아. 그래서 이십오분의 b, 이십오의 b 일 승은 천. 그러니까 b, b분의 일을 넘겨. 그래서 이십오는 십의 삼의 b승. 그래서 십 먼저 만들었고, 그다음 얘도 마찬가지로 사의 a분의 일 승을 천으로 만들어주면은.